이 파도를 적응하셔야 돼요. 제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잡는 이유는 그겁니다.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. 이런 여러가지 상황 속에서 나만의 그 방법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이 잡는 거지. 자, 눌라인입니다. 블랙피시. 파도가 세죠? 파도가 세다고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상황 보고 타이밍 맞춰서 캐스팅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찌가 너무 떠 있는 것보다 살짝 저렇게 가라앉아 있는 게 좋습니다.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파도가 셀 때는, 바람도 세고 이럴 때는, 그래야 그 더 가라앉으면 입질을 받거나 아니면은 어 원줄을 좀 들어주거나 대를 좀 들어주거나 그렇게 해서 밑에 위를 좀 띄우고, 그리고 또 찌가 너무 동동동 떠서 너무 옆으로 가면 줄을 주고. 파도가 세죠? 줄을 주고 이렇게 너울성 파도 오면 줄을 줘야 돼요. 이 너울성 파도랑 싸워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. 다시 줄을 좀 더 주고, 멀리 가도 바위에 걸리지만 않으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뭐 멀리 한 백 미터, 이백 미터, 아, 줄은 그렇게 감아놓고 나서 왜 안 씁니까, 줄을? 자, 이게 피라인의 장점이에요. 가늘고 인장력이 없기 때문에 멀리에서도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지금 백 미터 이상 풀었기 때문에 찌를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. 그냥 감으로 하는 거예요. 지금부터는. 지금부터는 저렇게 이제 큰 너울성 파도 넘기고 감고 살짝 당겨 봐갖고 입질이 톡톡 온다 싶으면 그때 채는 거예요. 자, 살짝 견제. 뭐냐 이게 입질인가요? 톡톡 치죠 지금. 아, 근데 파도인 거 같기도 하고 줄을 좀 더 줘볼게요.
현재 속 아니고 현재 속
부러져라! 망할지어다! 무너질지어다! 사라질지어다!
오케이, 알았습니다. 없는 게 아니에요. 못 잡는 거지. 사람들은 이걸 없다고 생각하면은 계속 못 잡는 거예요, 평생. 이 파도를 적응하셔야 돼요. 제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잡는 이유는 그겁니다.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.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만의 그 방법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이 잡는 거지. 그 맨날 그 남들 다 잡는 데 가서 열 마리 잡을 때 열 마리 잡으면 소용이 없어요. 이렇게 아무도 낚시를 하지 않을 때, 이럴 때 와서 낚시를 하고 이런 상황에서도 잡을 수 있어야 그게 잘하는 거예요. 대가리를 이쪽으로 틀어서 고기가 이쪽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야 돼. 저기는 지금 그게 많으니까 어허, 머리를 못 틀었어요 지금. 큰일이네. 아, 따개비. 다시 한 번 더. 오케이, 넘겼습니다. 뒤로 백 스텝으로 가지고 오고 살짝 띄워서 고기를 살며시 띄워서 안착. 생선 한번 확인할까요? 아, 구경꾼들이 너무 많네. 아유.
아버지여, 빨갱이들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옵소서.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!